하나님 사랑하고 고맙고 감사합니다. 부족한 여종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아버지만 높이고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말만 하고 내려갈 수 있도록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내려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전원 십자가 뒤로 감춰주시옵소서. 예수님 홀로 영광 받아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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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주에는 저도 낙심이 좀 돼서 <laughs> 낙심이 이게 요즘에 이게 낙심이 그런 낙심이 뭐냐면 이제 영혼에 대한 그 영혼에 대한 안타까움과 그 뭐라 그럴까 그 긍휼함과 그런 마음 때문에 이번 주는 좀 마음이 많이 이렇게 울, 울먹였던 것 같아요. 마음이 울먹인다고 해야 될지 이렇게 먹먹하고 계속 좀 이렇게 생각하면은 그 한 영혼을 생각하면 이렇게, 이렇게 눈물이 자꾸 나고 그랬어요. 그래서 음, 예수님을 끝까지 붙잡고 가는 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이렇게 마귀가 나의 우상을 통해서 자꾸 이 땅에 매이게끔 만들잖아요. 예수님은 계속 우상을 만들지 말고 우상을 제거하고 이 땅에 있는 것들을 내려놓고 바라보지 말라 그러시는데 이유를 이번 주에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아, 주님이 이 땅에 아무것도 매이는 게 없어야 된다고 한 이유가 마귀가 꼭 그걸로 넘어뜨리더라고요. 마귀가 꼭 그걸로 고리를 걸어서 물고기 잡을 때 이렇게 고리가 낚싯바늘 이렇게 고리 모양이잖아요. 갈고리 모양. 그거를 이제 딱 깨면은 빼기가 힘들잖아요. 물고기 자체가. 누가 빼주지 않는 이상은 뺄 수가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 마귀가 이렇게 확 낚아챌 수 있겠구나. 내가 갖고 있는 그 우상을 통해서 예수님한테서부터 멀어지게 하고 떨어져 나가게 하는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우상을 제거하라고 누누이 계속 말씀하신 거였구나라는 걸 깨달았어요. 뭐 하루속히 하루빨리 한시 빨리 정말 이 우상을 빨리빨리 제거하지 아니하, 아니하면 이 길을 끝까지 못 가겠더라고요. 끝까지 못 가고 또 깨어있지 않으면 마귀가 나를 뭐, 무엇을 통해서 나를 끌어내리려고 하는지를 눈치를 못 채는 것 같아요. 근데 깨어있는 사람은 눈치를 채서 아, 이거 마귀 장난인데 마귀가 나를 이걸 가지고 예수님 바라보지 못하고 예수님 따라가지 못하게 하는구나 하고 눈치를 채서 이렇게 빨리 돌이켜서 갈 수 있는 눈이 생기려면 영이 깨어있어야 하는데 하나님은 예수님을 늘상 붙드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정말 그것만이 살 길이더라고요. 제가 원래 좀 이기적이어서 <laughs> 어, 다른 영혼에 대해서 그렇게 안타까워하는 마음이 없었어요, 사실. 그냥, 아, 그냥 안 됐다 이 정도였지. 내가 아니니까. <laughs> 솔직하게 그렇잖아요. 내 자신이 아니니까. 내 영혼이 잘못되는 게 아니니까. 그 떨어져 나간 영혼이거나 뭐 이렇게 잘못된 영혼 보면은 마음은 아프지만 그것도 하루 이틀인 거예요.
아, 그런데 이제 예수님을 이제 사랑한다고 하고 예수님을 더 사랑하려고 하니까 예수님의 마음이 보이니까 예수님이 어, 예수님 바라보지 못하는 영혼들을 바라보실 때 그 예수님 마음이 저한테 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제가 한 영혼을 놓고 우니까 예수님이 우는데 왜 울었냐면 예수님이 이렇게 엉엉 우는 거예요. 그 영혼을 바라보면서 엉엉 우는데 그 너무 서럽게 우시는 거예요. 눈물이 막 이렇게 여기가 얼굴이 다 젖을 정도로 눈물이 막 쏟아지는데 떠나는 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이 손을 뻗는데 멀리 가는 거예요.
아우지요.
예수님을 등지고 멀리 가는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예수님이 가슴 아파서 막 가슴 치시면서 막 한 손은 저 영혼을 막 건지고 싶어 하는 그 예수님을 보게 하셨는데 그 순간 제가 예수님 팔 한쪽을 잡고서 예수님 울지 말라고 울지 말라고 제가 어떻게 해야 되겠냐고 그래서 예수님 울지 말라고 내가 더 잘하겠다고 <laughs> 울지 좀 마시라고 너무 아파하지 말라고. 근데 예수님을 위로해줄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생각이 든 건 그 영혼을 위해서 중보해줘야 되겠다. 예수님은 그걸 원하, 제가 할 수 있는 건 그것밖에 없더라고요. 아, 중보기도 그 영혼을 주님이 건질 수 있게끔 기도를 쌓아줘야겠구나. 돌아올 수 있게끔 기도해줘야겠구나. 예수님이 중보해주기를 원하시는구나라는 걸 알, 알고 중보해주고 있어요.
아멘.
날마다 중보해주고 있고 어, 순간순간 마음이 좀 아프고 무겁지만 이것도 보니까 매이는 거예요.
음, 음,
이게 영혼에 대한 아픔도 이게 매이는 거더라고요.
음,
발목 잡히는 것처럼 제가 아파는 하지만 중보는 해주되 저는 예수님한테서 달려가야 되는 거인 거예요. 근데 이게 어렵더라고요.
아멘.
이게 어려운 거예요.
아멘.
이게 마음이 막 아픈데 예수님만, 예수님만 바라보고 또 막 가야 되고 이게 어려운 거예요.
어,
너무 어려운 거예요.
맞아. 맞아. <laughs> 맞아.
어, 그래서 너무 어렵고 또 예수님은 또 아파하는 게 나는 받고 그러니까 또 그 영혼 보면 생각만 하면 막, 막 눈물이 막 또 막 터지고 예전엔 이렇게 영혼에 대한 안타까움이 없었는데 내가 왜 이렇게 변했을까.
주여. 아유, 주여.
그런데 또 감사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마음을 공유할 수 있어서.
아멘.
예수님이 내가 떨어져 나갔을 때, 내가 세상으로 나갔을 때, 내가 예수님 외면하고 살았을 때 예수님이 나를 보고 이렇게 계셨겠구나. 그 생각하니까 또 너무 죄송한 거예요. 너무너무 죄송하고 너무 눈물이 나고. 그러다가 이 마음을 제어를 못하니까요. 일이 또 터졌는데 금요일부터 제가 디스크가 있어요.
네.
근데 금요일 갑자기 디스크가 터진 거예요.
어, 어떡하네.
근데 심하진 않아요. 심하진 않은데 그 전조 증상이 있잖아요. 전조 증상이 있는데 딱 어, 이렇게 꼬리뼈 제 오른쪽부터 발끝까지 저리면서 감각이 좀 둔해지는 거예요.
아유,
그리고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찌릿찌릿하고 거의 제가 하루에 열 몇 시간은 의자에 앉아 있어요.
어,
자는 시간 빼고는 다 의자에 앉아 있어요. 밥도 의자에 앉아서 먹고 말씀 보고 기도하는 것도 의자에서 하기 때문에 열 한 다섯 시간 이렇게는 앉아 있단 말이에요. 열다섯, 여섯 시간은 의자에 앉아 있는데 이렇게 앉아 있으려고 하니까 허리가 아프니까 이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어, 어떡해.
그래서 자세도 바꿔보고 또 이렇게도 바꿔보고 자꾸 바꿔가면서 기도하고 말씀을 봤었어요. 그래서 아, 왜 다시 허리가 또 아프지? 요즘 괜찮았는데 허리가 왜 이렇게 아플까? 그러다가 이제 어제 박 목사님이랑 통화하면서 알게 된 거예요. 아, 주님이 이렇게 시선을 고정하라고. 예수님한테로 시선을 고정하라고 그러시더라고요. 분산되지 말고 예수님 바라보라고, 아무것도 매이지 말라고. 저도 개인적으로 혼자 기도할 때 예수님이 예수님만 바라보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예수님만 바라보라고. 그래서 예수님 바라보게 하려고 이걸 허락하신 거예요.
주여.
아, 근데 너무 감사한 거, 너무 감사한 거예요.
<laughs> 주여, 감사해.
<laughs> 너무 감사한 거예요.
감사해. 감사해.
감사해서 진짜 춤추고 싶었어요. 왜냐면, 아, 이게 아픈 게 약인 거예요. 아픈 게, 아, 아픈 게 감사해요.
주여.
지금도 아프거든요. 근데 감사한 거예요. 아, 그래, 차라리 아파서 아플 때마다 한 번 할 때마다 예수님, 아플 때마다 예수님, 예수님, 아플 때마다 계속 예수님을 찾게 되는 거예요.
아유, 주님.
알게 됐으니까요. 그러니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예수님은 나를 약하게 만드셔서 나의 약하, 내가 약할 때 주님이 강하신 것처럼 예수님은 아, 이렇게 나를 또 아픈 게 허락하셨다는 거.
주여. 음,
그래서 예수님만 바라보라 그러시면서 너무 감사했어요.
아멘.
그래서 지금도 어제 밤에 좀 많이 아팠거든요. 밤에 잘 때.
주님.
그랬는데 오늘은 또 교회 오니까 주님이 또 허리 약간 풀어주신 거예요. 지금 많이 안 아파요.
아유, 세상에.
그래서 아, 너무 감사하다. 주님 너무, 아까 버스에 타고 오면서도 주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주님.
아픈 것이 유익합니다.
아유, 주여.
<laughs> 이 고통이 나에게 유익합니다.
아유,
아, 주님 아파도 좋습니다. 예수님만 바라보게 해주십시오. 그러면서 기도했어요.
음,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우리 모두 우상을 다 제하고 어떤 것도 매이지 아니하고 낙심치 말고, 낙심, 이 신부의 길을 가면서 낙심하는 경우가 수백 번 수천 번 있었어요.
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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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주여. 어, 주여.
저도 진짜 많았어요. 지금도 없는 게 아니에요. 지금도 있는데 대신 낙심의 횟수가 줄고 또 기간이 짧아지는 것 같아요.
음, 어,
처음에는 낙심이 나를 잡아요. 나를 막 잡는데 지나다 보면은 낙심이 나를 많이 잡지 못하게끔.
아멘.
왜냐하면 내가 예수님한테 더 가까이 가게 되니까 이 낙심이 나를 크게 흔들지 못하게 되는 그걸 경험하고 있거든요.
아멘. 아멘. 음, 음.
그래서 이 길을 가는 게 갈수록 좁아지는 거 느껴지긴 해요.
오,
예수님이 이거 하지 마, 저거 하지 마 하라는 것보다 하지 말라는 게 더 많아요. <laughs> 하지 말라는 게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아유, 주여.
예수님, 저 지금 다이소 가서 이거 사야 되는데 가도 되나요? 예수님께 여쭤보면 아니다, 기도하고 말씀 봐라. 아, 그렇군요. 예수님, 저 이거 갖고 싶은데 이거 사도 될까요? 아니다, 그것은 너에게 필요치 않다. 주님, 어디 좀 바람 쐬고 싶어요. 한강이라도 가고 싶은데 안 될까요? 했더니 안 된다. 기도하고 말씀 봐라. 주님 매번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된다가 너무 많다.
아유, 주여.
그냥 뭐 원하는 거 막 물어보지도 말자, 하지 말자, 그냥 <laughs> 기도하고 말씀 보라고 뻔하게 뻔하게 말씀하시니까요.
아,
때로는 허락은 하시지만 아 근데 조, 좋더라고요. 그래도 아, 예수님이 나를 많이 간섭해 주니까 피곤 피곤하지만 예수님 <laughs> 죄송해요.
음,
피곤하지만 갈수록 좁아지지만 그렇다고 가는 길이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점점 내려놓게 내려놔지고 이 가는 길에 있어서 내 발은 더 가벼워지고 좁아지지만 내 발이 가벼워지기 때문에 갈 수 있는 길이더라고요.
음. 아멘. 아멘.
아, 이거구나. 그래서 좁은 길이, 아, 좁은 길이 참으로 어렵지만 갈 수 있는 길이다.
음, 아멘.
예수님만 딱 붙잡으면 목숨처럼 예수님 붙들면 갈 수 있는 길이다.
음, 아멘.
그, 그것도 한 요즘 많이 느끼고 있어요.
음, 아멘.
그래서 우리 모두, 음, 예수님한테 꽉 매어서 시선을 돌이키, 시선이 딴 데 볼 때 예수님이 나를 무엇을, 어떤 방법으로든 나를 이렇게, 이렇게 징계하시든, 이렇게 터치해 주시든 그럴 때에도 어, 예수님 꽉 붙잡고 갑시다.
아멘. 아멘. 음, 아멘. 아멘.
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음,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영광 받아주세요. 아버지, 우리 모두가 어떤 것도 이 세상에 어떤 것도 한 가지도 매이지 아니하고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 나 사이에 먼지 한 톨 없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님과 완전히 꽉 붙어서 정말 마귀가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우리 모두 아름다운 신부로 잘 단장되어서 예수님 오실 때 이름이 각자 불려질 수 있도록 그런 영광을 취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세요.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영광.
할렐루야. 할렐루야.